요즘 같은 삼복더위에 유리창이 많이 설치된 건물은 햇빛을 받으면 실내 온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. 최근 열기를 차단하고 에너지 낭비를 최소화하는 단열 스크린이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이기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 사무실은 언뜻 평범해 보이지만 햇빛 가리개의 형태가 약간 특이합니다. 인천대 김영관 교수가 개발해 특허를 낸 단열 스크린입니다. 스크린을 내린 곳과 내리지 않은 곳의 창가의 온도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. 폭염에는 칠십 도 가까이 오르는 창가 열기를 차단합니다. 그 비결은 벌집 구조의 불투명 단열재가 태양의 복사열을 막아내면서 열전도를 억제했고 빈틈없는 가이드 레일은 뜨거운 열기가 실내로 스며드는 대류 현상을 차단한 겁니다. 이 단열 장치는 태양빛을 받았을 때 태양열의 삼십사 퍼센트만 통과시킵니다. 여름철 냉방비는 물론 겨울에도 난방비의 이십칠 퍼센트를 절약하는 특성을 보였습니다.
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지만 여건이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상황에서는 에너지 절약이 제일 먼저 달성해야 될 목표라고 생각합니다.
학교 창문에는 단열 필름이 부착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색깔이 누렇게 변색되고 열 차단 효과도 높지 않습니다.
요즘 삼십 도 막 삼십 도 넘어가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이제 공부할 때 블라인드 이렇게 처리해가지고 이제 미리 사전에 온도를 좀 낮춰놓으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네.
대학 측은 예산이 확보되는 대로 에너지 절약형 단열 스크린 설치를 확대할 방침입니다. 와이티엔 이기정입니다.